오늘의 구약성경 말씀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때가 오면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이스라엘이 안전한 거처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그 이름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라고 부를 것이다. 아멘. 대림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촛불이 네 개가 켜졌죠. 우리가 기다리던 성탄절이 코앞으로 왔습니다. 하늘의 영광과 땅의 평화를 기다리는 여러분에게 성령님의 기운이 세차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지만 멀쩡해 보이던 빌딩이 와르르 무너지는 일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일이 몇 차례 있었죠. 어디서 들은 이야기인데요. 어느 도시에서 새로 지은 빌딩이 무너졌습니다. 경찰서에서 관계자들을 불러서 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빌딩에 있던 사람들 가운데서 회사의 간부들과 높은 사람들은 다 탈출을 해서 살았고 죽은 사람들은 모두 평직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물었습니다. 아니, 건물이 무너질지도 모르는데 왜 사원들은 대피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회사 관계자가 대답했습니다. 설마 무너지기야 할까 생각했지요. 경찰이 다시 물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사원들은 그렇다고 치고 왜 회사의 사장단과 중역들은 재빠르게 대피시켰습니까? 그랬더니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무너질지도 모르는 일 아닙니까? 그래서 대피시켰습니다. 건물이 무너질지도 모르는 위험 상황에서 일반 직공들이나 사원들은 방치해 놓고 간부들과 사장단만 피해서 도망갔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나쁜 사람들이죠. 안전 불감증 얘기 우리가 흔히 하지 않습니까? 안전에 대해서 감각이 무디어졌다, 감각이 없어졌다 그런 얘기인데, 안전 불감증이라고 하는 것은 대개 설마 하는 마음에서 옵니다. 반면 철저한 주의는 혹시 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설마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 하는 그 마음과 혹시 이런 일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하는 그 차이입니다.
설마가 사람 잡는 귀신이라면 혹시 하는 것은 사람을 구하는 예방약입니다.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하면서 방치하면 문제가 터집니다. 그러나 혹시 그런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 하면서 주의하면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거짓 예언자들을 이렇게 꾸짖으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스스로 예언자라고 하는 자들에게서 예언을 듣지 말아라. 그들은 나 주의 입에서 나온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마음 속에서 나온 환상을 말할 뿐이다. 그들은 나 주의 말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도 말하기를 만사가 형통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이다. 라고 한다. 제 고집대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도 너희에게는 어떠한 재앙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한다. 만사가 형통할 것이다. 너희에게는 어떠한 재앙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물론 정상적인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하면 괜찮지만 문제는 거짓 예언자들이 악한 사람들에게, 제 고집대로 사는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부자나 권력자들은 뭐 어떻게 괜찮을지 몰라도 일반 서민은 큰일이 납니다. 그러면 거짓 예언자가 아니고 참 예언자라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참 예언자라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예레미야서 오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언제 읽어도 어쩌면 이렇게 송곳으로 찌르듯이 정확하게 말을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예레미야가 아주 예리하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삼십이 절. 지금 이 나라에서는 놀랍고도 끔찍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예언자가 아주 오랜 옛날에 했던 말입니다. 지금 이 나라에서는 놀랍고도 끔찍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뭐가 놀랍고 뭐가 끔찍스러운 일인가 하면, 예언자들은 거짓으로 예언을 하며 제사장들은 거짓 예언자들이 시키는 대로 다스리며 나의 백성은 이것을 좋아하니 마지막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거짓 예언자들이 마구 거짓말을 쏟아내는데도 그냥 괜찮다 괜찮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거짓말을 쏟아내면서 백성을 속이는데도 문제는 이겁니다. 나의 백성은 이것을 좋아하니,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나의 백성은 이것을 좋아하니 마지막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나라가 거짓말을 시킬 때 국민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저거 거짓말이야 라고 판단할 수 있으면 큰 문제가 안 되지만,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속아서 정말 아무 일이 없을 줄 알고 설마 무슨 일이 일어나랴 하고 앉아 있으면 일은 크게 벌어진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거짓 예언자들에게 속아서 지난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하는 날 엉뚱한 사람에게 표를 주었습니다. 좋다고 표를 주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대통령은 헛개비였습니다. 그 결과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습니다. 똑똑한 사람이 정신 바짝 차리고 나라를 운영해도 될까 말까 한 것이 이게 국가 경영입니다. 그런데 정신줄 놓고 있는 사람이 엉뚱한 여자에게 휘둘리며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 여자가 한 나라의 차관을 벨이라고 그랬다는 얘기가 며칠 전에 있었습니다. 벨 누르면 튀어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정부가 존재한다면 국민은 안전한 나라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생때 같은 생명 수백 명이 물속에 가라앉을 동안 하루 종일 나라는 없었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했죠. 그런 일도 조치하지 못하는 정부가 다른 위험한 일에 대한 대비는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요. 예수님께서 광야에 가셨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곳이 유대 광야인데 며칠 전에 유대 광야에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 지난 구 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옴리 니르라고 하는 쉰 살 되는 남자인데요. 이 남자가 열 살짜리 아들, 이름이 일라이 니르입니다. 열 살짜리 아들을 데리고 등산을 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등산 그러면 숲이 우거지고 또 흙길이고 그런 일반적인 산을 생각하지만 유대 광야는 전부 돌입니다. 돌산입니다. 절벽입니다.
이렇게 절벽 등산을 했는데 정상까지는 잘 올라갔습니다. 항상 그렇잖아요. 올라가는 것도 힘들기는 하지만 올라갈 때보다 더 위험한 일은 내려올 때입니다. 정상까지는 잘 올라가서 둘이서 웃으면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둘이 얼굴 맞대고 셀카도 찍었습니다. 문제는 내려올 때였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사고가 난 거죠. 등산로를 따라서 난간에 설치된 손잡이를 잡고 절벽을 조심조심 한 발짝 한 발짝 내려오고 있었는데 열 살짜리 아들이 그만 발을 헛디뎌 버렸습니다. 떨어졌죠. 근데 아버지가 조금 밑에 내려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침 그 아이가 떨어진 곳은 아버지 쪽이었습니다. 갑자기 일어난 일이었지만 아버지는 아들이 떨어지는 것을 덜컥 잡았습니다. 잡기는 잡았는데 그 떨어지는 충격이 아무리 열 살이라고 하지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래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 잘못하다가는 둘 다 죽겠다 해서 아버지는 순간적으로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 내가 죽더라도 이 아이는 살려야 되겠다. 아이를 품에 꼭 안고 떨어지면 아이는 웬만하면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들이라도 보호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그 순간 떨어지는 아들을 안고 함께 절벽 밑으로 굴렀습니다. 저 밑으로 떨어졌겠죠. 마침 일행 가운데에 의사가 있어서 급히 사고 장소로 뛰어내려갔습니다. 응급 처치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덕에 아들은 겨우 목숨을 건지기는 했지만 거의 의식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빨리 의료진이 도착을 해서 응급조치를 하고 병원으로 싣고 갔으면 괜찮았을지도 모르는데 거기가 광야 지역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휴대폰이 잘 안 터집니다. 연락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연락이 됐다고 하더라도 길이 안 좋으니까 늦게 응급차가 도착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은 의식이 없는 상태였는데 헬기를 이용해서 큰 병원으로 옮겼지만 아들 일라이는 끝내 소생하지 못하고 이틀 뒤인 지난 십일 일 아버지와 함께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 다급한 순간에서도 자기가 죽어서 내가 죽어서 이놈을 살리자라고 하는 판단을 내리는 것이 아버지의 심정입니다. 부모의 심정입니다. 아마 거의 대부분의 부모들이 그렇게 할 겁니다. 이처럼 우리 육신의 아버지도 그런데 우리를 향한 하늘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더 크겠습니까?
이 아들이 비록 의식을 찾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기는 했지만 아마도 일라이 니르는 죽으면서도 마음이 뿌듯했을 겁니다. 아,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하면서 평온하게 눈을 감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한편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에 타고 있다가 바다에 수장된 사람들의 심정은 어떠했겠습니까? 똑같이 죽음에 직면한 그 순간이었지만 그 열 살짜리 아이는 아마도 편안하게 갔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도 구해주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물이 자꾸 위로 차올라올 그 때의 아이들, 그 사람들의 심정 얼마나 절망적이고 얼마나 낙심천만이었겠습니까? 세상이 나를 버렸구나 하면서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아마도 눈을 부릅뜨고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할수록 숨이 턱턱 막혀오는 장면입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서 삼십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의롭게 사는 사람, 정직하게 말하는 사람, 권세를 부려 가난한 사람의 재산을 착취하는 일은 아예 생각지도 않는 사람, 뇌물을 거절하는 사람, 살인자의 음모에 귀를 막는 사람, 악을 꾀하는 것을 보지 않으려고 눈을 감는 사람, 참 착한 사람들 아닙니까? 훌륭한 사람들 아닙니까? 의롭게 살려고 애쓰고 정직하게 말하려고 애쓰고 권세로 약한 사람, 가난한 사람을 찍어 누르지 않고 아예 도둑질이나 살인 같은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는 그런 사람. 자, 그 다음 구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안전한 곳에 산다 그랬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안전한 곳에 산다 이겁니다. 선한 사람들이 안전한 곳에 살 것이다. 당연한 말이죠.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총으로 나라를 빼앗아서 온갖 독재의 칼날을 휘둘렀던 사람이라면 또 모르겠습니다. 노동자들의 피와 땀을 빼앗아서 떵떵거리며 살았던 사람들이라면 또 모르겠습니다. 사람을 상하게 하거나 죽게 하고 피 묻은 손을 미소 지으며 씻는 그런 사람이라면 또 모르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안전하지 못한 죽음을 당한다고 하면 이해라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왜 법 잘 지키면서 정직하게 사는 시민들이 안전한 곳에 머물지 못하고 이렇게 억울하게 죽어야 됩니까? 자연재해도 마찬가지고 인재도 마찬가지고 항상 먼저 죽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어린 아이들입니다. 여성들입니다.
약자들이 먼저 죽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사람들이 그렇게 억울하게 죽어가는 순간, 그렇게 억울하게 죽어가는 동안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서 뭘 하고 계셨단 말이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째서 그렇게 불쌍한 사람들이 처절하게 죽어가는 그 모습을 그대로 보고만 계셨단 말인가? 그렇게 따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일라이 니르의 아버지 옴리 니르입니다. 그 아버지가 어떻게 했습니까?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안고 죽자. 정말 안고 죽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하나님은 세월호에 타고 있던 아이들과 함께 물에 빠져서 돌아가셨습니다. 이천 년 전 십자가에 매달려서 돌아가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부터 이 년 반 전에 다시 한번 돌아가셨습니다. 그때는 십자가에 찢겨서 돌아가셨고 이번에는 물에 빠져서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설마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으랴 하십니까? 안타깝기는 하지만 우리에게도 불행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옆에 계셔 주시겠지요. 그리고 함께 죽어 주시겠지요. 그걸로 만족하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운동을 전심전력으로, 그냥 설렁설렁이 아니라 전심전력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게을리한다고 설마 무슨 일이 일어나겠느냐, 그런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의 작은 힘이 모아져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안전한 곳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냥 될 대로 되어라 하면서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왜 이 아까운 시간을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합니까? 그거 안 해도 그냥 살 수 있잖아요. 벼락 맞아 죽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정성을 들이는 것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서 이제 다시는 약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힘없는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런 일이 이 땅에 일어나지 않도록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우리가 정말 안전한 곳에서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